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달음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로마서 9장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선택과 주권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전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주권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의 질문으로부터 시작되는데요. 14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라고 질문합니다. 왜 이러한 질문이 필요했을까요? 사람의 시각이나 이해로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 대하여 사람들은 판단하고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인도하심에 대하여 공정하지 않다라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불의함이 있겠느냐라고 질문하면서 그럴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다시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신 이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선택하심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사랑과 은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사랑과 은혜를 알지 못하는 인간의 선택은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 그리고 관계에, 자신의 주변의 관계에만 제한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인간의 이해나 선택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이해나 생각과 다르다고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공정하지 않다라고 불평하는 데 있습니다. 죄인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은혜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의 그 뿌리가 있지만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 이해할 수 없는 인간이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공정하지 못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사도 바울은 강조합니다. 죄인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비롯하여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우리의 생각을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성경 말씀은 무엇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까? 나의 생각을 넘어 사랑의 뜻과 은혜의 인도하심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말씀은 강조합니다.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긍휼하심에 있다는 구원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 그것이 말씀의 은혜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아닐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또 다른 질문 하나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떻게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라고 말하겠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토기장이의 비유를 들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합니다. 토기장이가 한 덩이 진흙을 가지고 귀한 그릇도 만들 권한이 있고 아니면 평범한 그릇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토기를 만드는 토기장이의 권한이기 때문에 진흙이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라고 항의할 수는 없다는 비유를 들어서 사도 바울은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귀한 그릇과 천한 그릇을 만들 수 있듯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창조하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는 은혜에 피조물이 어떤 의문이나 불평을 제기하는 것이 합당하지 않음을 사도 바울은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선택하시고 또 무언가를 만드신다면 하나님의 신실하신 뜻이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행하시는 일에 대하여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무엇인가에 대한 간구와 순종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대로 인도하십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이해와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으나 신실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과 선하신 인도하심으로 날마다 저희들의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토기장이 손안에 빚어지는 그릇처럼 저희 삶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빚어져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